상판 이거를 용접으로.
말도 안 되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장작이 부서지면서 타네. 지금 하시고 싶은 게 결국 이거잖아요. 불이 일렁일렁, 다음에 위에 상부에서 일렁.
대화벽돌을 하든 아니면 그냥 교체형 라이닝을 하든 이렇게 다 격벽을 둬야겠더라고요.
전통적인 보수적인 벽난로 크기가 한 450 정도로 장박 텐트에 쓸 수 있는 건데,
돌려봐 주세요.
화실 높이가,
내부는 그대로 유지하시죠.
높이는 화구문은 어떤 거 생각하세요?
네, 일단 해보고 심플하게 그냥 옆으로 열리는 거 여다지로.
옆으로 열리는 걸로?
예.
아니요, 화구문은 미니맥스 화구문을 적용하시고.
그것도 해도 되고요. 처음에 최초 불 붙일 때 뭐 문을 열어놔야 돼서 그게 불편해서 이 극기로 하겠다 이런 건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메인 극기인 거죠, 이게.
예.
예. 바닥이랑 좌우 내부 화실이네요.
예. 그렇죠. 예. 화실 2가 붙으면서 이 부분에 이제 호벤 탭을 몇 개 잡아서 용접으로 돌릴 겁니다.
그렇죠. 예.
거기에 제통로 요것도 4개 돌려가지고 용접으로 잡을 거고요. 다음에 스템 파이프 2개를 넣어서 바깥쪽에서 그냥 태그 용접으로 요만큼 나오니까 rivet hole 작업을 할 거예요.
네.
안에서 하나, 둘, 셋, 4개 정도 치고 에어커튼 격벽 리벳으로 달고, 이제 다음부터가 조립 순서 그런데 앞판 대고 그래서 리벳이 들어갈 거예요.
네. 앞에서 뒤로 칩니까?
아, 여기서 쳐야죠.
네.
상판 이거를 용접으로 안에 화실 조립된 거를 밀어놓고 리벳으로 저 여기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네. 네.
무게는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 부분에 외피 두께를 좀 줄이는 게.
1.2T
1.2T? 외피에는 열이 별로 안 가요?
직접적으로 불은 안 닿으니까 열을 상판이 제일 많이 받을 거고요. 하판은 내화벽돌이 막아주니까.
바닥하고 옆판하고 1.2T.
저희 거는 다 있고요.
예.
아, 괜찮아요?
이쪽 여기 붙는 거 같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저기
1.5T만.
예, 여기만 자르면
이렇게 세워야 되나요?
다 맞춰가지고 박스 만든 다음에
좀 뾰족한 면을 바꿔
이렇게 요 라인에 이렇게 붙는다고.
아, 예, 예.
여기도 위아래 한 방씩만 가접만. 필요에 따라서는 뭔가 이것도 용접 들어가요. 저거 갖고 용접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때문에 또 설계 수정이 들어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작업 요건이 안 나오니까. 어? 이게 지금 19.1이거든. 안 들어가거든. 19.3으로. 망치. 면에서 걸린다, 이렇게. 면에서 걸려. 높이차.
이거 오면
그대로 통째로 용접이거든. 아, 이게 엄청 굵게 나오네.
그리고 하면 되겠지?
이거 한번 칠해갖고 안 돼요.
원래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칠해야지 좋거든요.
나오고 싶다 이거죠.
그죠? 그것도 방향 있어요? 이거 용접 끝나면 조립은 의외로 쉽네?
근데 이거 나중에 가면은 여기도 그냥 용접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요까지도. 그래야지 치수도 잘 나오고. 여기를 못 갈아내니까 얘도 면각이네.
응. 아, 끝인가? 또 부품이 없어요.
좀 빡빡하게 들어가야 되죠.
들어갑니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얘가 지금 새로 달았잖아. 오. 자, 이렇게인데
오, 씨.
뻑뻑해야지. 지금 이게 눌리는 거니까 세라믹 로프가. 얼마야?
에이, 이거 말도 안 돼.
1.8.
아, 이상한데, 이거? 설계할 때 30kg.
아니야, 29kg 정도 나왔어.
이거 포함해서? 한때는 꽃배기.
얘는 닫고요, 완전히.
잠깐만, 이게 2차죠?
그게 1차.
그죠? 이래 돼 있다가 열면은 앞에가 발랑발랑 하잖아요. 예.
어?
이거 닫아보죠. 예. 자, 이랬다가 열면은 그렇죠. 이렇게. 제일 맛있겠네. <laughs>
이거는
기가 막히다. 거의 기가 막히네. 그거 한번 다 닫아 보실래요, 그냥?
그럼 안으로 절곡이 들어가야 되잖아. 두께가 두꺼워진다는 소리잖아요.
아, 내가 실화죠?
이건 안 되겠는데. <laughs>
그거 일부러 안 쪼갰어요. 한번 넣어봐야죠.
좀 얇은 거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쪼개서. 닫아볼까요?
조금만 해주세요.
장작 너무 큰데, 형님.
밑에 장작이
자, 연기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럴 때 지금 이게 열려 있거든요. 열려 있는데도 그러니까 좀 약한 편이고, 그때 이걸 하면은 연기가 여기서 올라와서 들어가 버리게 필요하네요.
안 내려오죠. 에어컨이 아니까. 이거 맞아요. 이게 딱 착화용이에요. 착화용.
아, 확실히 열기가 있으니까 이게 장작이 점점 갈라집니다 지금.
아, 그러네요. 장작이 부서지면서 타네.
저기 잘 태운다고 봐야죠.
이 정도면은 자기 전에 쪼갯목 한 3개 정도 넣어놓고 자면 4시간, 5시간 뭐 불은 꺼지더라도 열기는 남아있을 거예요.
열기는 예.
그렇게 하면은
몇 시에 붙였다고 이거? 수축개로.
얘를 조금만 앞으로 당겨봐 주시겠습니까? 예, 턱으로 사용하게. 예, 그렇습니다. 너무 뜨겁다. 그렇습니다.
이거 하시죠. 그거 너무 큰데.
저 이거 놀라다가 참았는데. <laughs>
아, 그거 넣으시죠.
잘 탄다.
야, 아직 까만 부분이 아직 한 조금 있네.
남아있죠?
예. 그래도 부피가 되게 많이 줄었잖아요, 지금.
예.
그죠?
제가 남을 것도 별로 없어요, 보니까.